화요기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00편 3절, 4절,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주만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목요일, 금요일 휴스턴에서 항암 치료를 마치고 돌아올 때 저와 아내는 짜장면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 식당에 갔는데 손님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짜장면을 주문하고 먹으려고 하는데 아내가 갑자기 두렵다는 것입니다. 이 식당에서 아무도 없는 식당인데도 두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괜히 여기 왔다 하면서 그런 말을 하자 저도 또한 두려워졌습니다. 그런데 손님 한 사람이 와서 우리 뒤에 앉았습니다. 좀 저도 그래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더 멀리 좀 가지, 왜 이렇게 가까이 와서 앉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두려우면서 먹다 보니까 짜장면 맛도 모르고 그냥 허겁지겁 먹다가 그냥 나오고 말았습니다. 먹고 나오고 말았는데 그날 밤에 또 목이 좀 아팠습니다. 이거 코로나 감염된 거 아니야 하면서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로 죽는 것은 암으로 죽는 것보다 더 불행한 일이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그 이튿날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만은 이것이 아마 우리들의 많은 사람들의 일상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코로나가 우리들에게 많은 두려움과 근심을 주고 여러 가지 기존에 여러 가지 우리가 누리던 그런 평화로운 삶을 많이 깨뜨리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여호와만을 의지하면서 더 여호와 더 친하게 여호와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그런 현명한 삶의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호와만을 바라보면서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첫째는 여호와만이 우리 하나님인 것을 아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3절에 있죠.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뭐냐면 여호와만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그런 그 우상도 있고 여러 신들이 있지만 우리는 여호와만이 진정한 하나님이고 진정한 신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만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또 다른 뜻은, 아니 더 중요한 뜻은 뭐냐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유혹하는 여러 가지 즐거움도 있고 기쁨도 있고 집착하는 것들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들이 가장 초점을 맞추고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만을 바라보고 여호와만을 의지하고 여호와만을 위하여 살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뉴욕 리디머 처치의 목사였던 팀 켈러 목사님이 옛날에 2002년에는 갑상선암에 걸렸었는데 이번에 췌장암에 걸렸다는 그런 기사를 어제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췌장암 진단을 받은 후에 기도 제목을 쉐어했는데 두 번째 기도 제목이 저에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치료의 기간이 세상의 모든 즐거움으로부터 멀어지고 오직 여호와만을 찾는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저도 사실은 이 말씀을 지난 목요일부터 계속 묵상하면서 저도 그 생각을 했거든요. 여호와만이 하나님인 것을 알자라는 것. 여호와만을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알자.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고 그랬죠. 알다라는 말은 옛날에 히브리어에서 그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그 깊은 뜻을 결국 깨닫고 깊은 뜻을 깊이 음미하고 그 다음에 그것의 그 놀라운 그런 진리를 결국 깨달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을 통해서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인 것을, 내가 오직 여호와에만 집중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저는 이 여호와만이 우리 하나님인 것을 알자라는 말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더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신 분입니다. 여호와가 선하시다는 것은 그분이 인자하시고 그리고 성실하시다는 것이거든요. 인자하다는 말씀은 헤세드라는 그런 히브리어를 번역한 말인데, 헤세드라는 말은 뭐냐면 결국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헤세드로서 우리 자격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그 사랑이 또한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실하다는 것은 의지할 만하다, 그 다음에 또 믿을 만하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확실하다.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목회자라고 하지만 저는 암에 걸린 후 그렇게 정말 목회자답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정말 그 옛날에 김충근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의 책을 읽을 때 저도 많이 그렇게 아프다면 저도 그렇게 밤새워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 추운 그런 산에 올라가서라도 그냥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저 그러지 못했거든요. 그런 것을 생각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지금까지 이렇게 살려주시고 은혜로 이렇게 함께 해주신 것을 보면 하나님 참 헤세드의 하나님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화요일에 제가 말씀을 카카오톡을 통해서 제 친구들에게 보냈는데 4명의 친구에게 보냈는데 그 중에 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김하철 목사님 고맙습니다. 진실한 말씀 <laughs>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랬습니다. 저는 그 말 듣고 정말 얼굴이 화끈거리고 너무나 부끄럽게 이럴 데 없었는데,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공원에서 산책할 때는 자기와 나머지 두 친구의 이름도 부르면서 기도해 달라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정말 어깨가 무거워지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그 친구는 대학 때 CCC도 했던 친구인데 저는 그때 왜 쓸데없이 그런 일 하느냐고 책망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목사가 되고 그 친구가 저에게 감사하다고 말하는 그런 현실을 보면서 부족한 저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것에 대해서 참으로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더욱더 정말 그 공원을 산책하는 그런 2시간을 찬양과 그 다음에 기도와 그 다음에 그 말씀에 집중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 공원에 산책하는 기간이 저에게는 결국 뭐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그 공원이 바로 저의 예배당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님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정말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 주님의 인자심과 선하심을 기억하고 늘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주님만을 바라보는 삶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어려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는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주님만을 바라보는 아버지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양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언제까지 믿고 아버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